안녕하세요. TV 배호 방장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. 자, TV 배호 탄생한 지가요, 한 10년, 12년 정도 됐을 거예요. 제가 유튜브를 비교적 빨리 시작한 그런 스타일인데, 더군다나 제가 이제 방송까지 하게 된 것은 아마 6년 전일 것 같습니다. 그때부터 이제 그 정식으로 1000명의 구독자가 생겨가지고 구글에서 수익도 생기고 또 파트너가 돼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동안 많이 했었던 추억의 소야곡 이래가지고 1980년대, 90년대 초 이런 그 옛날 사진들을 모아서 한국의 그 근대 역사를 알려주는 그런 그 콘텐츠가 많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수 이야기, 제가 이제 배호 팬클럽 회장이잖아요. 배호협회 회장이니까 배우님에 관한 이야기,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았는데, 또 서양화가 김수영의 미술교실, 이렇게 이제 크게 세 줄기로 나눠서 방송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대개 50, 60, 70, 80 이런 그 연세를 가지신 분이니까 저와 어느 정도 그 연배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저의 남기고 싶은 이야기를 조목조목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. 흔히들 이 신문에 보면 남기고 싶은 이야기라든가 뭐 그 시절 그때 이야기라든가 이런 그 칸이 있어가지고 그 유명한 사람들이 자기 추억 내지는 어렸을 때 이야기 내지는 중요한 사건들에 관한 이제는 밝힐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. 그런데 뭐 저는 뭐 아주 유명한 사람이 아니니까 그저 소박한 서민으로서 인생 77년을 살아온 이야기를 주저리 주저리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. 그 첫 번째로 1960년대 이야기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저는 충북 충주시 주덕읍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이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48년생이니까 초등학교 다닐 때는 이제 8살 때 들어가니까 54년도서부터 아마 55년도인가 그때부터 이제 초등학교 들어갔겠죠. 그래서 이제 6년을 그 주덕 초등학교라는 곳에서 제가 이제 수업을 들었는데, 그 당시 이야기를 풀어나가자 보면은 제일 먼저 이제 스타트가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뭐 어째 스타트가 죽음이냐 하는데, 우리네 인생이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70대 후반이 되어 보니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슬슬 머리에 떠오릅니다. 어떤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될까? 또 인생의 종칠 때 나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? 또 그동안 살아왔었던 죽음에 관한 이런저런 경험 이야기인데, 오늘은 그 당시 1950년대 후반, 50, 또 60년대 초반 제가 겪었던 죽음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당시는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포탄을 주워가지고 엿장수 내지는 고물장수에 갖다 팔아먹으려고 아이들이 산에 다니다가 포탄을 주워가지고 오다가 그게 폭발이 돼가지고 많이 죽었다는 그런 보도를 접했습니다. 심지어 그 교장 선생님이 조회 시간에 산에서 포탄을 주우면은 절대 만지지 말고 터뜨려서 사고 내지 말고 무조건 피하라. 그러고서 경찰서에 신고를 해라. 이런 얘기가 많을 정도로 우리 전쟁이 끝났어도 그런 그 전쟁으로 인한 죽음이 많았습니다. 글쎄, 저는 이제 3살 때 6.25를 겪었기 때문에 전쟁에 관한 기억은 거의 없어요. 그런데 우리 그 주덕읍 역에 보면은 말보루라고 있었는데 지금이 그 말보루가 담배 이름이더라고요. 나중에 보니까 그게 화물 취급하는 사무소 바로 옆에 논 옆에 탱크가 부서져 있는 그런 것이 제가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게 있었어요. 우리는 그 참 탱크가 북한째인지 남한째인지는 모르겠어요. 올라가 가지고 신기해 가지고 막 발도 굴러보고 또 이제 탱크 그 포신 있잖아요. 거기까지 막 기어서 올라가고 놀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는데, 첫 번째 죽음 이야기는 아까 얘기한 그 포탄을 줍다가 떨어져서 사고가 나가지고 죽은 아이들에 관한 기사를 많이 봤다는 얘기가고요. 그 다음에 그 당시 조회 시간에는 교장 선생님의 이야기가 끝이 없잖아요. 그런데 조회 시간에 교장 선생님께서 얘기하시기를 그 부분에 이제 광산이 몇 군데 있었어요. 중석이라고 그래가지고 1960년대 외국으로 수출하는 품목 중에 제1 품목이 베니아판, 그 외국에서 수입해가지고 베니아판을 만들어서 팔거나 아니면 가발을 미국으로 수출한다든가 아니면 중석이 그 부분에서 그 가장 많이 그 수출이 됐었던 그 철광이라고 하죠. 철광. 세실광산이라고 해가지고 그 충주 있는 가는데 세실이라는 곳에 광산이 있었고요. 어래산이라는 곳에 광산이 있었는데 어래산 광산이 굉장히 높았어요. 그 내가 나중에 이제 확인해 보니까 600m 그 고지가 되더라고요. 근데 그 철광산에 오르내리는 그 출퇴근하는 그 트럭에서 사람이 타고 가다가 트럭이 뒤집혀 가지고 죽었다는, 6명인가 7명 죽었다는 소식이 들렸었고요. 또 더 불쌍한 이야기는 나보다 이 4살이 작은 내 동생이 이제 52년생인데 걔들하고 같은 반에 있던 아이들 4명이 그 삼거리라고 하는 곳에서 그 볕단을 쌓아놨잖아요. 볕단을 쌓아놨고 거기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안에서 숙제한다 그래가지고 촛불을 켜놓고 공부를 하다가 볕단에 불이 붙어가지고 4명이 죽은 사건이 있었습니다. 참 그렇죠. 살다가 죽었다는 소식을 어린 시절에 들었을 때는, 아, 내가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는 있긴 하지만 언젠가는 죽음이 다가오는구나 하는 이야기도 들었고요. 우리가 신촌에 살았었는데 신촌에 김병수라고 이제 우리보다 한 해 선배가 있었어요. 걔들 아버지가 우리 집 앞에 삼거리에서 이제 그 신촌으로 넘어오는 다리가 있어요. 우리가 다리 옆에 집이었는데 그 옆에 논이 있었는데 걔들 아버지가 그 농약을 치다가 말고 돌아가셨어요. 농약에 중독이 돼가지고. 그 엄마가 참 맨발로 자기 그 남편이, 그러니까 병수 아버지가 트럭에 실려가지고 충주 도립병원인가 시립병원에 가서 뭐 치료하다가 죽었다는 소리를 들고 막 치마를 풀어헤치고 우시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느꼈었습니다. 그 당시 또. 그런데 제가 이제 이 국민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로 이사 오기로 했었습니다. 온 식구가 다. 물론 뭐 거기에서도 우리 어머니가 그 쌀 장사를 했었는데, 그렇게 뭐 크게 크게 장사를 한 게 아니라, 시골 농부들이 가령 뭐 사랑리라든가 개막, 방주간 같은 데서 농사를 진 그 농산물을 팔고 그거를 가지고서 그 돈으로 신발이나 비누도 사고 화장품도 사고 이렇게 했는데, 그거를 중간에서 우리 어머니가 사가지고 도매상에다 넘기는 그 중간 이문을 조금 먹는, 그런 쌀 장사를 하셨어요. 그런데 서울로 이사 오기 직전에 제가 그곳에서 죽음에 관한 특별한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. 가자, 서울에 가서 열심히 살아가 출세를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우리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진짜 피난 보따리 같은 거 시골에 그 당시에 50, 60년대 초겠죠. 62년인가 61년인가 그래요. 그 당시에 무슨 살림살이가 제대로 있었겠어요. 피난 보따리 같은 거 그냥 제가 국민학교 6학년을 졸업하고서도 올라오고 그 참 보따리를 메고서 서울로 시외버스 타고 올라왔던 기억이 나는데, 올라오기 1년 전에 이 국민학교를 졸업하고 1년 동안은 여유가 있었습니다. 여유라기보다 사실은 서울 가서 중학교 입학하고 지금 1년 동안 집도 팔고 그 다음에 논이 서너 마지가 있는데 이것을 팔아가지고 현금을 만들어서 서울로 가야 된다 그러면서 1년 동안 제가 이제 꿀었어요. 한마디로 말해서. 사실은 그 당시 다른 애들은 중학교 교복을 입고 가는데 나는 신문 배달하는, 신문을 옆에 끼고 처음에 아침에는 대소원을 한 바퀴 돌고요. 아침을 먹고 와가지고 다시 신문 보따리를 들고 45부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신문이 그 당시 한 달에 200원이었습니다. 200원. 신문 구독료가. 지금은 2만 원 아닙니까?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나는 시절이었어요. 근데 신문 배달을 하는데 이제 그 물 건너 개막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방주관, 당우리, 장록계, 또 뭐 하여튼 이래가지고 용원까지 걸어가는 그런 그 참 굉장히 긴 코스였어요. 거의 이 용원까지 직진으로 가면 15리인데 그 돌아서 돌아서 가니까 아마 30리가 다 돼가는 길을 하루 종일 걸어서 신문 45부를 돌려야 됐으니까 그 어린 나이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? 근데 그 중에 방주관에 있는 이모모라는 분인데 이름은 기억을 안 나. 방주관이 이씨의 집성촌이거든요. 근데 방주관에 있을 때 신문을 거기서 서너 부가 있었는데 그 중에 아주 훌륭하신 분이 있었어요. 서울에서 신문사에 근무하시던 분이에요. 근데 그 당시 폐결핵이 걸려가지고 거기 내려와서 혼자 죽음을 기다리는 그런 순간이었어요. 그 사람이 그 참 약을 살 때 충주에서 약을 사가지고 오는 그런 모습을 내가 여러 번 봤는데, 어느 날 서울 갔다 내려오면서 저는 이제 신문을 다 돌리고 용원에서 타고 이제 주덕으로 옵니다. 그러면 한 시오리 길 되는데 이제 버스를 무료로 타는 거야. 버스 차장한테 죄송합니다. 신문 배달하러 왔습니다. 미안합니다 하고 이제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어떤 차장은 아무 소리 안 하는데 어떤 차장은 막 지랄지랄해요. 쬐끄만 게 무슨 신문 배달이야. 맞아? 막 이래가면서 따지고 그랬는데, 어린 게 그 좀 시골이 걸어오는 것보다 버스 타는 게 얼마나 낫습니까? 그렇다고 해서 신문 지국사에서 돈을 주는 건 아니에요. 그건 그렇고 그 신문 기자 하던 분을 만났는데 내 생전 처음 그 사람이 짜장면을 사줬어요. 그러니까 내 생전 처음 13살 때 처음 짜장면을 먹었다 이런 거죠. 그 주덕 면이었죠. 당시는 이 면이었고 지금은 읍인데 그 삼거리라는 곳에 있습니다. 삼거리가 오종대라고 있는데 오종대가 뭔가 하면은 일제시대 그 당시만 해도 밤 12시가 되면 통금이 있으니까 통금 12시입니다 하고 사이렌을 불어주고요. 점심때는 점심때가 됐습니다 하고 사이렌을 불어줘요. 엥 이렇게 사이렌을 불어줘요. 시계가 있던 집이 별로 없었으니까. 그런데 그 삼거리 오종대 바로 옆에 신성옥이라는 그 중국집이 하나 생겼었어요. 주덕 면에 중국집이 그거 하나 딱이에요. 거기 지날 때마다 짜장면을 이렇게 이 뭐라 그럴까 큰 솥에 그걸 만들 때 김이 막 나고 그러면 냄새가 죽여줘요. 엄청 먹고 싶어. 근데 신문 배달하는 애 한 달에 내가 600원 받았었거든요. 월급을. 신문 요금이 200원이고. 근데 그 짜장면을 사 먹을 수가 있어야죠. 그 당시 글쎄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. 5원이던가 10원이던가 그랬어요. 그 짜장면이. 근데 그렇게 먹고 싶은 냄새 때문에 환장을 하고, 또 양조장에서는 그 쌀을 삶아가지고 그걸 뭐라 그러죠? 술을 만드는데 쌀로 술을 만들었어요. 그 당시에는. 근데 그걸 바깥에서 이제 쌀을 쪄가지고 바깥에다 이렇게 멍석에다 널어 놓으면 그거를 몰래 살모시 지나가다 한 움큼 싹 훔쳐가지고 먹고 그랬었어요. 배가 고프던 시절이었어요. 사실은 전쟁이 끝나고 사실은 우리나라가 얼마나 피폐됐습니까? 국민소득이 아마 모르긴 하지만 100불도 안 됐던 시절이에요. 지금은 35,000불이라 그러는데, 어쨌든 그 서울에서 신문사에 근무하던 내 신문 독자죠. 한국일보를 보셨던 분 같아요. 그 방주관에서 살던 분인데 폐결핵으로 서울에서 내려와 가지고 혼자 살던 분이에요. 그래서 내가 갈 때를 엄청 기다리고 있었어. 왜냐? 하루 종일 사는 재미가 없잖아요. 라디오만 듣고 있다가 신문을 보니까 그날 그날 세상 소식을 신문으로 볼 수가 있으니까 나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. 근데 나는 결핵 환자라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오면 괜히 겁이 났어. 그런데 그 용원에서 주덕까지 버스를 타고 내려가다가 그분을 만난 거야. 근데 그분이, 야, 내가 짜장면 사줄게. 잠깐 이리 와봐. 그러길래 내가 폐결핵 환자하고 먹어도 되는가 하는 걱정이 앞서는 반면에 짜장면을 내 생전 처음으로 먹을 수 있다는 기쁨에 환호를 지르면서 그 사람과 딱 같이 따라갔어요. 와, 짜장면 그 당시 세상에서 먹어본 가장 맛있는 음식이었습니다. 13살 13년 동안 살아온 동안 물론 가래떡도 먹어보고 시루떡도 먹어보고 뭐 콩떡도 먹어보고 이런저런 그 떡도 사실은 1년에 한두 번밖에 못 먹잖아요. 근데 짜장면, 그거 먹으니까 그렇게 환상적이고 그냥 그렇게 미치도록 맛있더라고요. 근데 그 사람이 먹으면서도 나를 여러 번 쳐다보더라고요. 다 먹었어, 다 먹었는데 그릇에 붙어 있는 게 또 아까워서 핥아 먹었어. 그러더니 막 웃더라고요, 그 아저씨가. 그러는데 어느 날 방주간이 그 삼거리 그 뭐야 주덕 면사무소에서 한 2.5km 떨어진 곳이 5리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. 굉장히 먼 곳인데
종가 호가 접수 시작되었습니다.
아유, 주식 <laughs> 얘기가 나오네. 어쨌든 거기에서 사시는데 그 집 아줌마가 예, 우리 집에 이제 신문 그만 넣어 그러더라고요. 아니 왜요? 그러더니 아저씨 돌아가셨어. 그 소리를 들으니까 갑자기 제가 눈물이 팡 도는 거예요. 왜? 나를 그렇게 귀여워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기다리시던 지식인 아저씨, 모르긴 해도 굉장히 그 교육이 잘 돼 있고 높은 곳에까지 당시 일본에까지 가서 교육을 받고 왔다는 소리를 내가 들었어요. 일본에 가서 대학 교육을 받고 온 사람이니 얼마나 지식이네요. 그분이 신문 독자가 하나 떨어지는 것도 물론 섭섭하지만 내 생전 처음으로 짜장면을 사준 아저씨 너무너무 고맙더라고요. 그런데 그 이튿날 그래도 신문을 넣으려고 갔어요. 그랬더니 마당에 차일이라고 그랬죠. 그 텐트라고 그러나요? 그 삼배천으로 된 시골에 잔치마다 있으면은 마당에 이렇게 치는 차일이 쳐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바닥에 멍석이 깔려 있고, 그 다음에 대문에 보니까 사자밥이 있어. 사자밥이 뭔지 아십니까? 저승에 가면서 배고프지 말라고 밥을 떠놓는 게 사자밥이에요. 그걸 보고서 저는 엄청 가슴이 아팠습니다. 아, 이런 죽음이 있구나. 이런 교육받은 사람도 하늘나라로 가는구나. 그런 소리를 듣고 또 내가 그 다음부터 신문을 넣지 않고 그 앞으로 지날 때마다 그 아저씨를 생각했었는데, 사람이 살다가 죽음에 이른다는 것은 하늘의 이치고 또 운명이고 또 생물의 원리겠지만 죽음에 관한 것을 이야기하다 보면은 엄청 가슴 아프고 슬픈 이야기. 지금도 그분이 가끔 가다가 얘 이리 와봐라 하고 용돈, 종이돈, 그 당시 그 500원짜리에 이승만이 있었습니다. 500원짜리 하나씩 주던 것을 생각하면은 그분에 대해서 추억이 아주 가슴 아픕니다. 당시 500원이면 지금 5만원짜리나 마찬가지예요. 그거 하나 받고 한 달 제 월급이 600원이었는데 500원짜리를 주니 얼마나 고맙겠습니까?
지금 따지면 거의 한 60년이 넘은 그 당시에 아저씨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. 좀 난생 처음 깊은 삶의 종말이 어떤 것인가를 가슴 깊이 느꼈으며 그 아저씨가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. 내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훌륭하게 되라. 넌 커서 뭐가 되겠니? 저요? 제가 그림을 잘 그리거든요. 화가가 될 거예요. 그래, 열심히 배워가지고 피카소 같은 유명한 화가가 되라. 짜장면을 사주던 그 아저씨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. 저는 화가가 되었지만 피카소 같이는 아직 못 됐습니다. 아저씨 고맙습니다. 하늘 날아가서 이산저산 옮아가면서 영혼이 행복하기를 명복을 빌겠습니다. 오늘의 남기고 싶은 이야기, 죽음에 관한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. 여러분 들어주셔서 고맙고요. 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TV배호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